그 이 년 안에 눈물이 너무 나는 거예요. 열일곱 살 때부터 가수 준비를 하면서 뭐 회사도 많이 옮겨 다니고 꾸준히 그냥 연습만 했어요. 연습만 하다가 뭐 때문에 안 되고 뭐 때문에 안 되고 뭐. 그래서 그때 되게 혼란을 많이 겪었어요. 내가 어 큰일 났다. 나는 너무 늙으면 안 되는데 내 직업 특성상 너무 늙어 살면 안 되는 직업인 것 같은데 어떡하지? 그래서 되게 힘들어했는데 마음적으로 고생을 많이 했는데 스물여섯 살 되던 해에 제가 뮤지컬 오디션을 봤어요. 근데 그날 집에 왔는데 전화가 와서 네, 여기 뮤지컬 뭐 땡땡땡인데요. 에? 떨어졌습니다를 그날 바로 전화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. 한 시간 있다가 와서. 세상에 내가 얼마나 마음에 들었으면. 투자하고 제작하는 회사에서 너무 마음에 든다. 우리 회사로 계약을 하고 연예인을 하자. 뮤지컬도 시켜주겠다. 이렇게 된 거예요. 뮤지컬 딱 갔어요, 첫날. 이건 왕따 왕따 정도가 아닌 거예요. 왜냐면 뮤지컬을 오랫동안 해오신 분들과 막 너무 유명하신 연출 선생님과 막 모든 준비되어 있는데 아무것도 모르는 가수하겠다던 아이가 온 거잖아요. 우리는 고생고생해서 여기까지 오디션 보고 고생고생해서 몇 개의 작품을 거쳐서 여기까지 왔는데 너는 제작사 눈에 들어서 여기 온 아이니까 나 같아도 밉지. 아무리 안녕하세요를 해도 그냥 음, 투명인간인 거예요. 끝나면 울어요. 너무 힘드니까 여덟 시간 연습을 해요. 연습 세 달 동안 한 번을 안 시켜주는 거예요. 어떻게 움직이는 것까지 다 외웠어요. 두 시간의 그 분량을. 사 개월 딱 되고서 공연 딱 들어가기 전에 선생님이 오셔서 나 너 우리 핀 조명이 없는데 이 동선을 다 알고 있는 사람이 너뿐이 너, 너 그거라도 할래? 진짜 뜨거운 조명을 목장갑을 끼고 조명을 주인공을 따라가면서 비춰주는 거예요. 근데 그걸 하려는데 제가 그 순간 너무 감사해서 나한테 할 일이 생겼다는 걸 너무 감사해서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 그거 하겠다고 했어요. 너무 뜨거운데 이제 그걸 열심히 했죠. 그러면서 막 또 맨날 울어요. 그게 마지막에 슬프거든. 그러니까 장갑 끼고 하면서 막 <laughs> 볼 때마다 울고 막 노래도 하고 싶고 연기도 하고 싶고. 근데 그중 넷 중에 한 명이 아프면 제가 하는 거예요. 걔가 단 한 번도 아프지 않고 튼튼했어요. 그래서 공연 한 번도 못하고 끝난 거예요. 딱 쫑파티 날 딱 갔는데 제일 무서웠던 선배님이 계셨는데 그 무서운 선배님이 나한테 머리를 헝클어 주시면서 그래 이년아 그거야 버텨 이년아 하시는데 눈물이 나서 진짜 그때 막 펑펑 울었어요. 그러고 나서 그 공연이 딱 끝나니까 뿌듯함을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. 그 당시에 제가 그 뮤지컬 준비할 때 거기서 되게 소중하게 기억하고 있는 말인데 여러분들도 이 말에 되게 공감을 하셨으면 좋겠는 게 이 땅을 파면 보석이 있대요. 계속 파는데 안 나오는 거야. 아무리 파도. 아, 조금만 더 파볼까 하다가 아 진짜 안 나오겠다. 그만 이제 끝 하고 뒤돌아서 갔는데 정말 보석은 바로 요만큼만 더 파면 거기에 보석이 있는 거예요. 사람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딱 그 앞에서 멈춘대요. 저도 엄청나게 많은 상처를 겪어서 여기까지 왔거든요. 그리고 앞으로도 저는 알아요. 엄청나게 많은 상처가 있을 거라는 것도 알아요. 진짜 여러분들이 내 경험담을 듣고 부디 뭔가 가슴에 느껴서 힘차게 스무 살을 준비해서 출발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한 얘기란 말이에요. 나한테는 부끄러울 수도 있는 얘기들인데.